할렐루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오늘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3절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로 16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 가운데 온전한 사람이 돼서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 가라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온전한 사람이 되고 온전한 교회를 이루기 전에 너희는 먼저 하나가 되어야 한다. 성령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처럼 너희는 하나가 돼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제 하나님도 한 분, 성령도 한 분, 몸도 하나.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가 되는 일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가 되는 일은 몸의 각 지체를 우리가 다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몸의 지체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면 통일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하나가 된, 교회는 하나가 되는 것이 중요하고, 이렇게 하나가 된 사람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가야 한다. 아직은 부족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하나가 돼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고 온전한 사람이 돼야 한다. 그래서 온전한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표현하는 온전한 사람은 13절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셨습니다. 온전한 사람의 모양을 그 뒤로 이어서 말씀하셨는데 제일 먼저는 어린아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 장성한 사람은 어린아이 일을 버렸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시 어린아이의 일로 돌아가지 않고 어리석은 것을 버리고 잘못 판단하는 일이 없는 장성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온전한 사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인데, 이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주님께서 살아가셨던 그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자라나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사람의 속임수에 빠지면 안 된다. 장성한 사람은 어린아이를 버릴 뿐만 아니라 사람의 속임수에 빠지면 안 된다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때만 해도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소아시아의 <coughs> 모든 교회들이 이단의 많은 유혹에 빠져 있었습니다. 흔들리기도 하고 교회가 분열이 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속임수에 빠져서는 안 된다. 그때 <clears throat> 당시에 교회를 어지럽히던 이단이 있었는데 영지주의자들 그리고 유대율법주의자들이 교회를 많이 흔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단의 세력들이 하는 말이나 또는 그들이 말하는 거짓 교훈들에 흔들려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다. 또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 우리 마음을 흔들어서 어리석은 것을 따르거나 그렇게 판단하도록 만드는 그런 일에 넘어가서는 안 되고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아야 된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영지주의 같은 이단이나 유대율법주의 같은 이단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의 사람들을 흔들었는데 그런 교훈들에 따르지 않고 그리스도의 인격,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서 주님께서 살아가시던 그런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에 충만하고 사랑 안에서 이것을 이루어가서 좋은 것을 선택해서 이 모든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돼야 한다. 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에까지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인격, 그분의 성품, 그분의 생애, 그분의 봉사, 그분의 사랑, 그분의 모범, 이런 것까지 우리가 자라나서 그분을 닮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바로 온전한 사람이 되는 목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하는 것이나 인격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헌신하는 것이나 사랑이나 모든 삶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처럼 온전하게 이루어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가 돼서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면 이제 그 하나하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한다 하는 것이지요. 이제 <clears throat> 하나하나의 온전한 지체들이 하나 돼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도와야 하고 연락하고 상합하고 긴밀한 관계를 이루어야 되고, 분량대로 자기가 맡은 은사나 자기가 맡은 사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몸을 자라게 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고, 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그 일에 앞장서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에 초대교회들은 상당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이단의 편지 풍파를 일으키는 이단 세력의 교훈들도 있었고 또 로마의 핍박도 있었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을 견디고 하나님의 교회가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한 사람들이 돼야 되고, 그들이 모여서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야 했습니다. 지금은 그런 핍박이나 그런 어려움이 있는 시대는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고난이 있고 또 삶에서 어려움이 있고 또 분당을 하거나 의견을 다투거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그 인격을 닮아서 예수에게까지 자라는 그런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돼서 서로 돕고 연락하고 서로 힘을 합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라 권면하시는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내가 먼저 온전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이 중요하고 서로 협력해서 도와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일이 중요하다 하신 것을 오늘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아멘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나를 세우고 우리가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온전하게 세워서 세상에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아멘 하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고 온전한 교회를 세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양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닮아 그리스도를 본받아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서로 연락하고 서로 돕고 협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아름다운 교회를 바로 세워가라고 권면하신 말씀에 오늘도 아멘하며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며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앞서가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주신 말씀에 아멘하며 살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